동영이 오늘 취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역사는 이렇게 한구나 생각하고 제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를 깊이 생각을 했습니다. 첫째는 우리 당이 지금 민주주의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신념 그것을 지키기 위한 부천한 사명이 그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개엄이라는 상상할 수 없는 일로 나타났습니다. 저는 지금 이 시대에 개엄이왜 필요했는지 그것이 무슨 결과를 가져왔는지 이미 다 판명이 났습니다. 그런데 그걸 우리 당이 그개엄을 했던 우리 대통령을 뽑았고 그 우리 대통령의 것이 당에 많이 일방적으로 많이 관찰된 것이 되어서 깊은 자선이필요라도 앞으로 절대로 이런 식의 기업은 다시는 있으나 그뭐 어느 당이 뭐라 그런다 이런 것이 아니고 우리 스스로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기 위니다 양보할 수 없고 타협할 수 없고 단호한 거부와 또 때로는 단호한 그 수단의 선택이 필요한데 이 부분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당이 당내 민주주의가 무너졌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과연 어떤 사람을 당대표로 뽑느냐? 또는 누구를 우리가 공직 후보자로 뽑느냐? 민주주의가 완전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삼척 동작으로 보더라도 아리아 되는 방식으로 우 공직 후보를 뽑지 않은? 또는 당대표나 모든 것도 이게 당이 과연 민주주의가 살아있는 당이나? 민주주의는 아직 숨을 못쉬다 이런 점에서 깊은 성찰과 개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경제와 민생에 대한 민담을 투철하고 확고한 자기 역할이 필요한데 이 부분이 지금 사실 민주당이 이제 경제는 민주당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있을 수 없는 이런 호이자가 원회관에 그 붙어 있는 보호처 굉장히 놀랐는데, 그동안에 제가 당을 알기로는 경제는 당연히 국민의 힘이다. 또 아주 뭐, 너무나 분명한 보호였는데, 지금은 과연 국민의 힘이 경제를 제대로 하느냐? 인생이라는 국민의 힘 아니냐? 그런 점에서 우리 당 자체가 세계 경제의 그 흐름과 또그 국내 경제의 구조적인 발전 전략에 대해서 확고한 기적을 가지고 확고한 전략을 가지고 경제 정책을 이루고 나가는 그런 당이냐 그것이 국민들에게 믿음을 주고 경제가 위기면 당연히 국민의힘을 뽑아야지 국민의 힘에는 굉장히 뭔가가 있지. 그 사람들은 경험과 실적이 있어서 그분들이 맡으면 경제는 설립. 이런 확신을 두고 있지 못한 거야. <laughs> 세 번째는 외교 안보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지금 핵무기와 반미동맹, 반미일 외교 또는. 여러가지 외교 부분에서도 우리가 확고한 우위를 주고 있느냐 이번에 그뭐 예를 들면 이종석 같은 사람이 국정원장이다 아, 국정원이 그런 거냐 국정원이 북한의 내재적 접근 방식을 통한 힘이 다 검증된 이런 사람이 국정원장을 하는 게 맞느냐 저는 굉장히 불안하고 무심이 많이 되고 시작이김석도 마찬가지. 사람들이 과연 우리 대한민국을 통합으가져가면 대한민국을 어디로 가져갈 거냐. 저는 굉장히 Все sure. 지금 민심의 움직임, 은장 가장 싱싱하게 살아온 움직임은 그 골목 골목에 민심을 얼마나 반영하느냐. 그 민심을 반영할 수 있는 시스템 자체가 의원부터 지도위원 또는 시장군수정장 지도지사 또 당의 국회의원 someone can who... 서로 다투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퉈야 될 때가 있고 또는 다투지 말아야 될 때도 있고 의견 차이를 어떻게 하나 이런 부분에서 좀더 민주적이고 의심 단위한 우리 나름대로의 룰이 있어야 되잖아요. 당 내에서 서로 간에 당원 내부의 봉지들 사이의 문제가 그렇지 않고 지금 선거랑 대선이랑 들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원만하게잘가져가이런 부분이 저는 굉장히 아쉽기 때문 저는 뭐 여러가지 말씀을 드리지만 별로는 제가 폐장으로서 할 말도 없고 정말 좋은 것을 얻고 거기 자리에 계시는 분, 제가 바니다 민주당이 그 어떤 것보다도 개인적으로 탁월하고 유명한 분들이 제가 되었더라면 홍에는저 사람보다 우리 당에는 누가 더 좋은데 그런 생각을 제가 많이 해봤니다 그러나 제 부족함으로 많은 기회를 고치게 됩니다. 국민들이 그런 일에 의 고통받고 앞으로 상처받을 국민들의 생활을 소무스러워 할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저희 부족함으로 이러한 대한민국에 그래도 희망이 있다. 비록 우리가 패했지만 희망이 있는 대한민국이라는 것은 국민의 힘이 있기 때문에, 국민의 힘의 목소리가 있기 때문에, 국민의 힘의 여러 우리 지도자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국민에게 그래도 정치의 희망, 나라의 희망, 경제의 희망, 인생의 희망이 있다는 마지막 희망이 유식입니 습전은 다시 한는 우리 당원동지들과 고민의 깊은 네. 사실